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대한민국의 황소 황희찬 선수가 지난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두 자릿수 득점을 작렬시키는 엄청난 활약을 펼치면서 자신의 커리어 하이를 갈아치웠었고, 이번 시즌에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마르세유로의 이적 무산 때문인지 역대급 최악의 시즌을 보내면서 커리어에서 가장 큰 위기를 맞았었는데, 황희찬 선수는 어제 밤에 있었던 경기에서 마침내 오랜 부진을 씻어내는 활약을 펼치면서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황희찬 선수는 이천이십일 년 프리미어리그 무대에 입성해 지금까지 세 시즌을 보냈고, 첫 시즌에는 프리미어리그 다섯 골, 두 번째 시즌에는 프리미어리그 세 골에 그치면서 공격수로서는 당연히 부족하다는 평가를 내릴 수밖에 없는 득점 기록을 남겼는데요. 하지만 황희찬 선수는 지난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에는 이전 시즌보다 부상 빈도가 더욱 낮아지면서 꾸준한 출전 기회를 소속팀에서 받기 시작했고, 그 결과 황희찬 선수는 지난 시즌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두 경기에서 모두 골을 넣는 등 뛰어난 활약을 펼친 끝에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스물아홉 경기 출전 십이 골 삼 도움, 모든 대회 통산 삼십일 경기 출전 십삼 골 삼 도움이라는 자신의 역대 프리미어리그 최다골 기록을 갈아치우는 놀라운 시즌을 보냈습니다. 사실 황희찬 선수는 워낙에 스탯 이상으로 경기장에서 보여주는 것이 많은 유형의 선수이고, 워낙 잦은 부상에 시달리면서도 끝끝내 폼을 끌어올려 프리미어리그에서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왔던 선수이기 때문에 정말 부상만 없다면 실력 하나만큼은 충분히 프리미어리그 상위급 공격수로 분류될 수 있는 선수라는 평가를 받아왔었는데, 황희찬 선수는 자신에 대한 그러한 평가를 완벽하게 실력으로 증명을 해내면서 그야말로 인생 최고의 시즌을 보냈었습니다. 그리고 황희찬 선수의 이러한 활약은 프랑스 리그앙의 명문구단 올랭피크 마르세유로의 이적설로 이어졌고, 실제로 산티아노 기자 등 일 티어급 기자들로부터 올랭피크 마르세유에 새롭게 부임한 로베르토 데 제르비 감독이 황희찬 선수를 강력하게 원하고 있다는 소식까지 나왔었지만, 황희찬 선수는 아직까지 울버햄튼 원더러스와 꽤나 긴 기간의 계약 기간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적이 무산되고 말았었는데요. 그리고 이적 무산에 대한 허탈감 때문인지 아니면 게리 오닐 감독의 황희찬 선수를 윙으로 기용하는 전술적인 문제인지 이번 시즌 울버햄튼 원더러스 팀 내 주전 경쟁에서도 밀리면서 십칠 라운드까지 영 골 영 도움을 기록하는 정말 최악의 부진에 빠져 있었는데, 계속해서 부진을 겪던 황희찬 선수는 십팔 라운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일 호 골을 터뜨린 데 이어 십구 라운드 토트넘 핫스퍼와의 경기에서도 득점을 터뜨리면서 두 경기 연속골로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었습니다. 하지만 황희찬 선수는 다시금 부진에 빠졌고 토트넘 핫스퍼와의 경기 이후 다섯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남긴 데 실패하는 최악의 부진을 보이면서 울버햄튼 원더러스에서 최근 팀 내 경쟁에 다시금 밀리고 말았는데, 어젯밤에 있었던 에프에이컵 경기에서 울버햄튼 원더러스는 이 부 리그 클럽인 블랙번 로버스와 경기를 치렀고 냉정하게 후보급 입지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던 황희찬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는 선발로 출전 기회를 받을 수가 있었는데요. 그리고 울버햄튼 원더러스는 이번 경기에서 원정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이 부 리그 클럽인 블랙번 로버스를 상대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면서 프리미어리그 클럽으로서의 클래스를 보여주는 좋은 경기를 펼쳤고, 많은 찬스를 가져갔음에도 전반전 삼십 분 시점까지는 득점을 터뜨리지 못하면서 아쉬운 상황이 이어졌는데, 울버햄튼 원더러스의 답답한 경기 상황을 바꿔버린 것은 다름 아닌 대한민국의 황소 황희찬 선수였습니다. 전반전 삼십삼 분 울버햄튼 원더러스는 황희찬 선수가 주안 고메즈 선수에게 결정적인 패스를 제공하면서 찬스를 만들어냈고, 이것을 주안 고메즈 선수가 침착한 마무리로 득점을 터뜨리면서 황희찬 선수는 중요한 어시스트를 통해 울버햄튼 원더러스에게 결정적인 선제골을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고, 이번 어시스트로 시즌 일 호 어시스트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황희찬 선수의 이번 어시스트 장면은 황희찬 선수가 볼을 keeping해준 뒤 정확한 타이밍에 찔러줬기 때문에 상당히 센스가 있었던 어시스트 장면이었는데요. 그리고 주안 고메즈 선수의 이 선제골이 영 대 영의 흐름을 바꿔놓았기 때문에 블랙번 로버스 입장에서는 좀 더 공격적으로 울버햄튼 원더러스를 상대할 수밖에 없었는데, 결국 울버햄튼 원더러스는 삼십사 분 에이스인 마테우스 쿠냐 선수가 추가골을 터뜨려 이 대 영의 스코어를 만들었고, 블랙번 로버스와의 이번 경기를 이 대 영 승리로 마무리를 하게 되면서 에프에이컵 십육 강에 진출하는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황희찬 선수는 좋은 활약과는 달리 이번 경기에서 부상을 당해 사십오 분에 일찌감치 교체되는 아쉬움을 겪었는데, 황희찬 선수는 사십오 분간 짧은 출전 기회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찬스메이킹과 드리블, 경합 성공 등 좋은 스탯들을 쌓았고 평점 칠 점대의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이번 경기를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정말 황희찬 선수 입장에서 이번 시즌은 자신의 커리어 사상 최악의 시즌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부상과 부진이 겹친 시즌이었고, 커리어 하이 시즌 이후 수직 하락을 해버렸다는 부분에서 안타까움을 자아낼 수밖에 없는 시즌이었는데, 황희찬 선수의 이번 경기 공격 포인트는 그러한 좋지 않은 흐름을 바꿔줄 만한 터닝 포인트로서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과연 황희찬 선수가 이번 경기 공격 포인트를 토대로 다시금 울버햄튼 원더러스에서 커리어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앞으로의 경기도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